건강검진 전 물도 마시면 안 될까? 헷갈리는 금식 기준 쉽게 정리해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웰빙하고픈 곰돌이입니다. 오늘도 유익한 건강정보 알려드릴게요. 건강검진 전날 저녁 9시 이후 금식입니다 라는 말 막연하게 들리셨나요? 물도 마시면 안 되는 건지 커피는 괜찮은 건지. 오늘 영상에서는 검사 전 금식 기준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왜 금식이 필요할까? 금식은 단순히 밥만 안 먹으면 되는 게 아닙니다. 검사 수치의 정확성을 위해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. 음식이나 음료에 포함된 성분이 혈당, 지질, 간 수치, 호르몬 수치에 영향을 줘요. 잘못된 진단 또는 재검사가 발생할 수 있어요. 실제 사례 예시. 껌 하나 씹었는데도 중성지방 수치가 높게 나와서 재검받은 분도 계세요. 물은 마셔도 될까? 대부분의 혈액검사에서 맹물 한두 컵 정도는 마셔도 괜찮습니다. 오히려 소량의 수분 섭취는 혈관을 잘 보이게 하여 채혈이 쉬워집니다. 주의! 커피, 우유, 주스, 차, 에너지 음료는 금지. 단, 다른 검사 복부가 함께 있을 땐 물도 금지될 수 있음. 검사별 금식 시간 정리. 검사 항목 권장 금식 시간 비고. 공복 혈당 간 기능 검사 8시간, 저녁 9시 이후 금식 권장. 중성지방, 콜레스테롤 12시간, 기름진 음식 피해야 함. 갑상선 기능 검사 금식 불필요. 종합혈액검사 8시간 이상, 타 검사 여부에 따라 다름. 쉽게 기억하기. 공복 검사는 8시간 이상, 기름기 있는 검사는 12시간 이상, 맹물은 대부분 오케이, 커피는 no. 약 복용은 어떻게 해야 할까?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사전에 병원에 꼭 알릴 것. 고혈압약 채혈 1시간 전 물과 함께 복용 가능. 당뇨약 금식 상태에서 복용 금지 경우 많음. 갑상선약 목적에 따라 복용 유지 또는 중단 필요. 검사 당일 체크리스트. 전날 밤 저녁 9시 이후 금식 시작, 식사 간식 포함. 물은 한두 컵 이내로 허용, 단 검사 종료 확인. 당일 아침 껌, 담배, 음료 전부 금지. 복용 약물 여부는 병원 지침 따라 확인. 검사 후 아침 식사와 약 복용 준비. 마무리 정리. 검사 전 작은 실수 하나가 정확도와 시간 낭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내용으로 정확한 건강검진 되시길 바랍니다. 더 자세한 표 정리와 이미지 자료는 블로그에 정리해뒀어요. 해당 링크는 아래 참고해주시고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